자, 이번에는 1930년대 항일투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30년대는 일본이 전쟁에 미쳐서 맛이 가는 시기가 됩니다. 1931년 만주사변을 시작으로 해서 일본은 1945년 8월 15일까지 장장 무려 15년에 걸쳐서 전쟁에 맛이 가기 시작합니다. 일본이 폭력적으로 나오니 우리도 여기에 총칼로 대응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절박한 상황이 계속 도래하게 되고, 일본이 사방팔방에 전쟁을 벌이니 연합작전이 벌어지게 됩니다. 한국, 중국의 연합작전, 그리고 미국이 나중에 태평양 전쟁에서 일본과 맞붙게 되니까 미국하고도 우리는 연합을 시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눈여겨볼 것은 항일투쟁이 서서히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중심으로 통합이 되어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일본이 점점 전쟁에서 불리하게, 일본의 상황이 점점 불리하게 전개되는 40년대 접어서 우리는 서서히 건국을 준비하게 됩니다. 한중연합작전을 살펴보면은 1930년 만주사변, 만보산 사건 이외에 또 다른 사건들이 있긴 하지만 일단 이 만주사변으로 일본이 만주를 침공합니다. 그리고 청나라 황제 후위를 내세워서 만주국을 건국하는데 이거는 일본이 만든 괴뢰 정권이죠. 그러니까 만주군의 군대도 일본군, 그리고 만주국의 예산도 일본에서 받아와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고, 당시 이쪽 만주를 장악하고 있던 동북군의 최고사령관 장학량은 이때 당시 아편에 취해 있던 상태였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국 본토에 뭔가 세력을 확대하려고 집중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거의 무방비 상태로 당시 동북군 자체가, 그러니까 장학량 밑에 있던 동북군 자체가 30만이 있었는데 별다른 힘도 써보지 못하고 결국에는 일본한테 만주를 내주고 이들은 그 사령관 장학량이 있는 곳으로 철수를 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때 당시에 동북군벌 장학량이 건재해서 일본하고 제대로 맞서 싸웠다면 이 만주사변 그리고 만주국 이러한 것들이 세워지지 않았을 겁니다.
자, 그리고 잠깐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게 독립군 세력이 1920년대 후반 국민부와 혁신회의로 양분됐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국민부는 조선혁명당, 조선혁명군 이렇게 재편이 되고, 혁신회의는 한국독립군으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조선혁명군은 사령관 양세봉을 중심으로 중국 의용군 이들과 함께 연합작전을 펼치고, 한국독립군 이쪽은 사령관 지청천을 중심으로 해서 호로군과 연합하게 됐는데, 살짝 인물 소개를 드리고자 한다면 이 양세봉이라는 분은 굉장히 흥미로운 게 북한에서도 훈장을 받고 대우를 받았고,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에서도 훈장을 받고 대우를 받은 굉장히 유일무이한 분입니다. 뭐 이분은 물론 1934년에 전사하셨지만 어떤 그 이후에 설명드리지만 김원봉, 이 의열단의 김원봉은 우리나라에서도 버림받고 그리고 북한에서도 버림받았던 것과는 매우 대조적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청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이냐면 이분은 대한제국 무관학교 출신인데 대한제국 군대가 해산되니까 그 반발을 무마시키 그 무관학교의 그 생도들의 반발을 무마시키기에 일본 육군사관학교 유학을 시키게 됩니다. 이때 지청천 장군은 일본으로 육군사관 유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분은 어떠한 행동을 하냐면 그때 육군사관학교 때는 일본군의 전술 아니면 그 전략 뭐 이런 아니면 이런 여러 가지 일본군 운용이나 작전 계획이나 이런 것들에 관련된 서적들, 훈련 지침 이런 것들을 챙겨서 만주로 가셔서 어디? 자, 신흥무관학교. 신흥무관학교 여기서 일본 그 육군사관학교에서 입수한 자료들을 통해서 신흥무관학교에서 독립군 간부들을 양성하는 데 힘을 보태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본 육사 출신으로 독립운동을 하셨던 어떻게 보면은 실제로 호랑이 굴에서 호랑이를 잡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가져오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각각의 영릉가 전투, 홍경성 전투, 양세봉 장군, 그리고 쌍성보 대전자령 사도와 동경성 전투에서 지청천 장군이 서로 이렇게 일본군을 상대로 해서 큰 어떤 전공을 세우게 되시는데, 한국 독립군의 경우는 그 호로군, 사실 이거는 뭐 철도를 호위하는 부대 이런 거였는데, 이들은 그 중국인으로 결성됐던 어떻게 보면 일본군 소속이었는데, 만주사변 이후에는 더 이상 일본군하고 협조할 수 없다 해서 일본군에 대항하는 그러한 군대로 변모하게 됩니다. 근데 이 호로군하고 전리품 분배하는 과정에서 갈등이 있었고, 뭐 사실 뭐 아무래도 싸울 때는 그래도 하나의 어떤 목표, 그리고 공공의 적을 상대로 싸울 때는 협력이 되지만, 아무래도 그 서로 다른 부대 언어도 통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의견 대립이 있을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1934년을 기점으로 해서 일본의 대공세, 그리고 각각 연합부대 의견 대립으로 그 세력이 위축이 됩니다. 그래서 조선혁명군은 이때 양세봉 장군의 전사로 이후에 바로 설명드리겠지만 동부 한일연군에 가담을 하고, 한국광복 독립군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한국광복군 창설에 합류하게 됩니다.